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치킨, 치킨집 매출 활성화 전문가 이상화입니다. 아, 한집걸로 치킨집, 진짜 무한 경쟁, 너무 치열한 경쟁 상황에 있는 치킨집. 제가 아, 작년에, 작년 시월 말에, 십일월 초에 그 치킨집을 직접 오픈을 했습니다. 그때 하루에 백만 원, 백십만 원, 한 열 평 적은 매장에서 많은 매출액을 올렸습니다. 한 사, 오 개월 있다가 매출이 반토막 납니다. 즉 대박에서 쪽박, 그런 어떤 그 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대박에서 쪽박, 그 상황에서 다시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 그래서 다시 매출을 활성, 활성화시켜 회복시켰던 그런 부분들을 오늘 쪽박과 경험, 그래서 매출 활성화 대작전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그 작전을 펼쳤던 그런 부분을, 경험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처음에 저희가 오픈했을 때 어, 하루에 보통 백만 원 전후를 팔더라고요. 평균적으로 아무리 못 팔아도 팔십, 칠십만 원 쭉 이상씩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사 개월, 한 오 개월 이 정도 시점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빠지더니만 매출액이 반토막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 문제를, 이 매출이 떨어진 거를 어떻게 할 거냐, 어떤 그 과정에 있어서 문제를 찾고 방법을 찾고 해결책을 찾고 또, 어, 활성화시켰던 그 노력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활성화 노력들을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장사가 이렇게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장사가 안 되면 어떻습니까? 하늘이 도랬습니다. 일억씩 이상씩 투자를 했는데 그게 갑자기 야, 큰일 났다. 그 투자금 어떻게 하고, 일반 제가 이렇게 자영업자들 창업을 많이 시켜주는 컨설턴트 입장에서 제가 음식 장사, 음식점 장사 안 되면 활성화 컨설팅 이런 곳을 한 곳이 한 천 곳도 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분들 보면 한숨 푹푹 쉬고 이게 큰일 났다. 대출금 어떻게 하지? 당장 내일 모레 들어갈 애 학비는 어떻게 하지? 너무나 암담한 상황. 저도 마찬가지죠. 그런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가 장사가 안 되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저도 똑같은 입장에서 그 당시 이때 그 문제, 즉 장사가 안 되는 매출 폭락 상황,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때 이거 망가져. 근데 제가 이렇게 경험으로 보면은 장사 잘하는 점주와 못하는 점주. 근데 장사 잘 못하는 점주들은요, 이렇습니다. 어떤 좋은 제안, 어떤 문제를 인식하고 문제를 진단해주고 해결책을 줬을 때 과연 그거 잘 될까? 저희 슈퍼바이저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저주저주저 합니다. 잘 될까 잘 될까 의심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두려움, 부담감으로 실행을 못해요. 그 해결책을, 해결 방안을. 그러니까 실행을 안 하니까 성과가 없어지고, 성과가 부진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가게가 쪼그라들어서 매출액도 줄다 보니까 나중에는 실행하고 싶어도 좋은 해결책을 찾아서 실행하고 싶어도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는 성과가 없어서 폐업의 위기예요. 근데 장사를 잘하는 점주들 있죠. 자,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또 경쟁자가 생겨서 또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장사가 원하는 목표만큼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제안을 해주잖아요. 해결책을 주잖아요. 그분들은 이렇습니다. 나 얼마 팔 거야. 그러면서 그 제안 내용에 대해서 실행을 합니다. 근데 실행을 해서 성과를 내고 실행을 해서 성과를 내고. 근데 중요한 부분은 장사가 안 됐을 때 장사 잘하는 점주들도 실행했을 때 그게 백 퍼센트 다 잘 되는 건 아닐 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안 될 수도 있어 하면 그런 경우 다시 수정해서 실행하고 그래서 성과를 내고 실행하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그 인디언들은 기우제를 지내면 백 퍼센트 비가 온다고 합니다. 왜 비가 올까요? 왜 백 퍼센트 비가 옵니까?
비가 올 때까지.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즉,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니까 비 올 수밖에. 장사 잘하는 점주들은 벌써 여기서 아, 장사가 잘 될 거야. 분명 기회가 있을 거야. 그 마음가짐을 갖고 해결책을 찾고 해결책을 실행하고 그 차이가 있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야, 장사가 안 될 때 제일 먼저 그 접근이 반드시 해결 기회가 있다. 해결 방법이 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상황 앞에서 뭔가 해결 기회가 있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야, 그럼 왜 매출이 이렇게 떨어졌을까? 한편으로는 야, 매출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되게 창피스럽더라고요. 누구한테 <laughs> 얘기조차 못할 것 같고, 야, 이걸 갖고 뭔가 이렇게 크게 체인 사업적으로 크게 전개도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한번 객관적으로 문제를 보자. 근데 제가 그 당시 매장에 근무하는 점장한테 물어봤습니다. 왜 장사가 안 되는 것 같으냐? 점장의 얘기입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상권에, 그 같은 상권에 저가 치킨집이 생겨서, 닭강정집이 생겨서, 아니면 옆에 피자 가게가 가뜩이나 싸구려 육천 원짜리 피자인데 삼천 원으로 세일을 하더라. 그래서 우리 집이 영향이 있습니다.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실제적으로 그, 그 당시 이제 매출이 떨어지는 그 한 사, 오 개월 이후 시점에 그 상황을 보면요. 저희 집 오픈한 이후 사, 오 개월 지난 시점에 옆에 빌딩에 닭강정집이 오픈을 했어요. 저가. 그리고 나서 또 그, 그, 저 시점에 한 일, 이 개월 텀 두고 이십 미터 근처에 한 삼십 평짜리 A치킨. 또 그 근처 바로 빌딩 이 층에 한 육십 평짜리 또 B치킨. 이게 오픈이 되더라고요. 호프형 주점형이에요. 자, 그렇게 하면서 매출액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더라고요. 빠지는데 저한테 결정적으로 같은 빌딩에 닭강정집이 또 하나 오픈했어요. 아우, 그때 닭강정집이 딱 오픈한다는 얘기 듣고 인테리어 하는데 제 등 뒤에 비수를 칼 꽂힌 느낌 있죠. 아, 그 충격, 쇼크. 그리고 나서 또 두 마리 치킨이 바로 앞집에, 그 길 건너 앞집에 또 오픈을 하고요. 자, 이런 치열한 경쟁 상황. 반경 오백 미터 상권에 한번 치킨집 쭉 봤어요. 간판. 간판 네 걸고 한 치킨집이 한 열두 곳. 그 다음에 배달하는 치킨집, 간판 안 보이는 그것까지 한 포함해서 보니까 한 이십 곳이 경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그 매출이 떨어지는 상황, 객관적으로 어떤 원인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이렇더라고요. 우리 점장님 말씀대로 날씨가 추워서 옆에 뭐가 생겨서 이런 또 객관적 원인도 있지만, 자, 이렇다면 내가 이런 원인 앞에 해결할 게 뭐가 있을까? 해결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날씨 추운 거 내가 하나님이 돼서 <laughs> 조절할 수도 없고, 옆에 가게 오픈 못하게 할 수도 없고, 옆에 세일하는 거 못하게 할 수도 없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해결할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 야, 과연 옆에 저가 닭강정집 생겼을 때 우리 점장님 그랬어요. 그거 보니까 맛다가리 하나도 없더라. 진짜 밀가루 피만 바삭 묵혔고 달달하고 매콤해서 한지 모르겠지만 너무 저급이라 금세 우리한테 올 거다. 근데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빠지면서 문제는 우리가 진짜로 우리 홈닭 치킨집 경쟁력이 있었다면 오야 되는데 그쪽으로 갔다가 맛이 없다. 우리 표현대로, 우리 점장 표현대로 다시 우리한테 오야 되는데 문제는 안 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과연 우리 경쟁이 있는가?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저한테 아, 우리 경쟁력부터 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가 왜 장사가 안 될까? 이렇게 매출이 반토막 났을까? 내부 변수, 즉 흔히 경기 탓, 남 탓. 장사 안 되면 그렇잖아요. 누구를 잘 못 뽑아서. 아이엠에프보다 이 극심한 불경기. 당연히. 그런데 그런 데 문제, 그런 문제는 해결할 제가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건 어차피 대통령한테 맡기고, 그죠?
하지만 내부 문제는 반드시 해결 기회가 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아, 뭐가 문제일까? 그래서 고객도 만나고 또 고객 현장, 매장 현장에서 직접 근무도 해보고 그러면서 또 고객들이 어떻게 구매를 하고 어떻게 치킨을 먹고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관찰도 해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찾고 하는 방법을 했습니다. 그건 사실은 제가 매출이 이렇게 오 하는 사이에 떨어지면서 대처를 많이 놓쳤어요. 과거에 그 장사 잘 되던 시절 분명 될 거야. 또 점장 말대로 될 거야. 그런 생각도 있었고요. 근데 사실은 이렇더라고요. 고객들이 참 맛있다는 평가에 제가 되게 눈이 멀었던 거예요. 어우, 우리 치킨 담백합니다. 맛있습니다. 기름에 튀기지 않아서 몸에 좋아요. 또 가격도 적당해요. 다른 것보다는 부담 없고 좋습니다. 이런 긍정적 평가에 제가 눈이 가려졌던 거죠, 사실은. 근데 그 제가 이제 음식점 장사 안 되시는 사장님들 만나서 컨설팅하면서 그분들 첫 마디가 이래요. 하, 장사 안 되면서도 우리 집 다들 맛있다고 하는데, 맛있다고 하는데, 저도 똑같은 거죠. 근데 보세요. 맛있다고 하는데 문제는 맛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계속 오겠죠. 근데 그 사람 수가 적다는 거죠. <laughs> 맛없다는 사람은 아예 안 오거나 전혀 알 길이 없고. 즉 고객의 일부 평가에 눈이 가려졌던 이런 부분 때문에 더 해결책을 찾고 하는데 문제점을 인식하고 방법을 찾는 게 많이 지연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현장에 있어 보니까 종업원들이 불친절하다. 제가 있을 때 잘하는 거하고 또 고객을 듣는 게 너무 달라요. 기계적인 고객 요구 무시. 또 일요일날 휴무. 심지어는 일요일날 영업 안 하고 뭐 항의하는 고객이 있었는데 우리같이 맛있는 치킨 먹으려면 하루 쉬었다가 기다렸다가 드셔야 됩니다. 아주 배짱 좋았죠. 너무 통쾌하게 됐고. <laughs> 근데 고객들은 이제 다 떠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테이크아웃, 기다리는 대기 시간. 그게 이제 오분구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미리 재료를 준비하고 미리 굽지 않고 주문 받자마자 하다 보니까 십여 분이 넘게 걸리는 거죠. 문제는 십여 분이 넘게 걸리는데 고객이 쌓, 줄 서서 기다리다 보면 삼십 분 기다리다가 손님들끼리 엉켰다고 싸우고 가고 이런 문제. 공간이 답답하다. 그 다음에 맛있긴 한데 양이 적은 것 같다. 또 저희가 치킨 말고 찜닭이나 닭도리탕이나 삼계탕이나 이런 홈조리 닭요리 이런 걸 같이 취급을 했는데 그걸 모른다. 그 다음에 이제 배달 안 됩니까? 배달 매출이 어차피 소형 매장에 배달 매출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배달 요구도 고객 요구에 또 무대응을 했던 거죠. 근데 좀 실망한 고객들이 아니 치킨이 홈닥스밖에 없나. 맛있긴 한데 꼭 홈닥스 먹을 만한 이유가 뭐 있어? 다른 치킨도 맛있는데. 그리고 하루에도 보면 전단지 뭐 매일매일 뭐 이런 광고 홍보물도 막 접하잖아요. 얼마든지 뭐. 그러면서 이제 저희 매출이 점점 빠진 거예요. 사실은 제가 아까 어, 백만 원도 팔고 칠십, 팔십만 원 이상씩 팔았다고 했잖아요. 그때 저희는 술 취급이 전혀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배달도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시간도 열 시까지만 영업을 했어요. 아홉 시 반 되면 간판도 껐고요. 그런 상황에서 높은 매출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매출이 이제 반토막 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상황 상황에서 이제 이러면서 고객들이 실망하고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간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왜 문제가 뭘까를 여러 가지 시각에서 봤습니다. 가격이 비싸다. 이 가격이 비싸다는 뭐냐면 우리가 만 원에서 만 이삼천 원대인데 테이크아웃 치킨 닭강정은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이거든요. 혹시 그거하고 비교를 하지 않나? 아니면 서비스 불만, 주인 없는 가게, 뭐 안 좋은 소문, 테이크아웃 부담, 지루하다, 뭐 후라이드 이런 걸 혹시 오븐구이보다 더 선호하는 거 아니냐? 여러 가지 측면에서 문제점을 찾아나가고 이렇게 해결책을 찾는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때 이제 결론은 이겁니다. 먼저 우리 내부, 점 내부 경쟁력부터 강화를 시키자. 그리고 나서 그걸 토대로 내부를 정비한 다음에 고객 서비스를 좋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온 고객을 재방문하고, 그리고 나서 새로운 고객, 신규 고객을 유도하자. 유도하자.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실행했던 게 뭐냐면, 그 일부 전단지 뿌리던 광고를 멈췄습니다. 광고를 멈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파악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해결책을 이제 찾기 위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이 해결책을 적용하기 위해서 제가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자, 흔히 이제 장사가 안 되면 이제 전단을 좀 더 뿌려볼까. 그렇죠? 또 메뉴를 한번 추가해볼까. 그런 관점이었는데 제가 제일 먼저 한 건 광고를 오히려 중지하고, 그 다음에 해결책 적용을 위해서 문을 닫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제가 이제 그 가게 전면에 대형으로 있죠. 홈박스 업그레이드 리모델링 공사해가지고 전면 가게 전면을 가리게 대형 현수막을 붙여버렸어요. 그래서 한 삼, 사 일 정도 이렇게 문을 닫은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 일부 이제 공간 답답하다, 리모델링도 필요하고 했지만 저한테는 쇼크가 필요했던 거예요. 충격요법이. 이미 우리한테 실망한 고객들, 이미 우리를 떠난 고객들, 그네들한테 메뉴를 좀 바꿔주고 맛을 좀 개선시켜주고 더 친절하게 해본들 과연 그분들이 우리한테 올 거냐, 그리고 쉽게 그 인지가 될 거냐. 그래서 이거 쇼크가 필요하다, 충격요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과감하게 한 삼 일 정도 문을 닫으라는데 실제적으로 일주일 정도 문을 닫았습니다. 문을 닫고 내부 정비도 하고 해결책도 적용 작업도 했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저 집이 좀 바뀌었나 보다. 기존의 실망 고객, 떠난 고객, 그분들한테도 뭔가 바뀌나 보다. 그래서 이런 충격요법으로 문을 닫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렇게 이제 참 그런 상황에서 첫 번째 깨달은 게 뭐냐면, 장사가 안 된다. 장사가 안 된다. 이 상황에서 뭔가 해결책이 있을 거다. 해결책이 있을 거다. 그래서 적극적 방법을 찾아가고 심지어는 고객과 커뮤니케이션하면서 과감한 방법을 썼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나름대로 장사가 혹시 치킨집 하시는 분들, 또 치킨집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 이럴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 긍정적 마인드를 갖는 게 가장 중요하구나. 그럴 때 이런 해결 방법, 노력, 기회를 찾게 되는구나. 그게 제 첫 번째 깨달음이었습니다. 이제 치킨집 어떻게 보면은 대박 경험에서 진짜 매출이 반토막, 그걸 다시 이제 회복시키, 회복시켰습니다. 그 회복시키는 그 과정들, 그걸 통해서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이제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면, 손님 떨어지는 건 삽시간이더라고요. 근데 매출 회복은 지금 보셨지만 이런 노력을 통해서 나타난 거, 그 결과도 한 번 떠난 고객 잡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참 장기적으로 최소 삼 개월을 걸쳐 그 효과가 나타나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손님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자, 장사가 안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내부 시스템, 내부 경쟁력 보완이 우선이라는 얘기죠. 흔히들 사장님들 보면 장사 안 되면 하, 경기 탓하고 한숨 쉬고 또 어쩌지 못하고 당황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외부 탓하지 말고 외부 변수란 것은 경기, 날씨, 경쟁사, 이 외부 변수란 것은 매출 부진의 이유가 아닌 거죠. 단지 우리가 장사하는 조건인 뿐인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 마인드로 내부 문제를 파악하고 보완이 우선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걸 깨달았고. 자, 세 번째는 한번 온 고객 또 오게 하는 거, 기존 고객 확보, 그분들을 단골 고객화 시키는 거가 신규 고객 확보보다 더 중요하다. 뭐 당연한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참 이런 거를 절감을 많이 했습니다. 또 특히 오픈 초기에 호기심 방문, 오픈빨이라고 그러죠. 그 매출을 지속 유지시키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대응에 있어서 강점을 명확히 하면서 경쟁을 대응합니다. 자칫 그런 상황 앞에 옆에 경쟁자가 나타나서 우리 매출을 갉아먹을 때 우왕좌왕, 그럴 때 자신의 컨셉을 지키면서 저가에 망쳐서는 안 된다. 이런 큰 네 가지 어떤 교훈, 결론을 얻었습니다. 자, 혹시 치킨집 창업에 관심 있으십니까? 아니면 치킨집 운영하시고 계십니까? 장사는 잘 되십니까? 아, 제 어떤 그런 경험들, 또 제가 했던 어떤 매출 대작전, 펼쳤던 그 작전들, 그런 부분들이 혹시 필요하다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 저의 경험들, 했던 노력들, 그런 방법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